얘는 그냥 잘해. 그냥 화면을 거꾸로 돌리는 거 같아.
기계 우리
맞아 맞아.
기계 우리야.
두 팀이 한 번씩만 딱 해서 더 높은 점수. 그래요.
오빠 이게 마이크를 가까이서 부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가까이서 부르는 게.
아싸! 아싸 호랑나비! 아싸 호랑나비! 호랑나비가 꽃밭에 도대체 한 사람도 죽여 산들이 하나 없네. 호랑나비야 날아봐 구름 위로 숨어봐 숨어봐 숨었다.
야, 뭐 한 거야? 안 돼. 안 돼.
오빠! 진 오빠!
다 맞다. 아, 거의 다 왔는데. 저희는 좀, 저희는 좀 먹을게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
야, 너무 힘들어. 진짜 맛있겠다.
오빠! 진 오빠! 파이팅! 파이팅!
왜 벌써 가세요, 밥 먹는데?
어, 되게 개구장이시네.
진짜 형 개구장이시네요.
어, 개구장이.
자, 파이팅, 파이팅.
네가 욕하지 마. 더러운 걸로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그러하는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해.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아무 아낌없이 바치려 했지만 저 하늘이 왜 나를 야, 신영이 형. 제발, 제발.
제발, 제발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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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
그래, 어떻게, 아니.
먹자.
아, 지금 너무 맛있지.
아, 이거 너무 허무한데? 아, 돈을 다 날렸어. 전재산 탕진이야, 지금.
얼마 나왔어요?
안녕하세요.
예? 야, 더 나왔다, 야. 구십팔만 원이 아니다.
와, 구십팔만 육천 원이면 형.
잘 먹었다, 동훈아.
잘 먹었습니다, 형. 아, 나 형이 이렇게 크게 쏠 줄 모르고.
잘 먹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 대리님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어, 집에 가고 싶다.
<laughs> 저도요.
네.
아, 지금 현재 형님 저희가 백만 원 받았잖아요.
네. 어, 다 잃었죠.
형님이 다리 찢으셔서.
이럴 줄 알았으면 다리 찢기 할 때 좀 더 벌금을 좀 세게 할 걸.
그러니까.
네. 겨우 이만 원 벌자고 다리가 찢어질 뻔했네.
그럼요. 그거 아니, 그거 엄청난 큰 돈이에요.
아, 이제 밖에 너무 추운데 있다 왔더니.
아니, 뭐예요? 에스비에스 오랜만이다.
여기가 바로 제가 우승한.
아유, 야, 이 년 됐다. 이 년 됐어.
제가 이 근육맨을 이렇게 툭 치고, 이 근육맨을.